집 근처에 코스트코가 없어서 맘먹고 가야 하는 곳이지만 오늘은 충동구매 없이 딱 필요한 것만 살 거예요. 자, 이제 카트를 채워볼까? 코스트코 하면 고기는 필수지. 모짜렐라 치즈, 난 치즈 러버니까 끼리는 아들 치즈, 낫또. 아니 후무스가 들어왔네. 그럼 사야지. 우리 집 단골 반찬 고등어, 오메가쓰리에 고단백이니까 담아. 우리는 또 건강하게 먹어야 하니까 무농약 대파, 마트에서 자주 볼 수 없는 무농약 브라운 양송이, 간혹 방울토마토에 곰팡이가 있어서 살살 흔들어봐요. 블루베리도 이상 무. 이쯤에서 카트 정리 좀 해주고 뭐가 이리 많지? 신제품은 궁금하니까 담아. 전 조미 안 된 김 좋아하는데 김 감태 조합으로 진한 바다맛이랄까? 냉동 아스파라거스 맛있다는데 이거 제가 즐겨 먹는 구운 고구마 간식인데 고구마에 무청가라 매우 만족해요.
아닌 것 같은데.
귀여워.
킨더 조이.
킨더조이는 초콜릿이잖아.
Why?
일단 초코 들어가면 만사 오케이.
이걸로 먹을 거야?
분명 딱 필요한 것만 산 것 같은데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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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나? 음. 충동 구매가 살짝, 아니 많이 있었긴 했지만 아니 뭐 내가 다 먹으면 되지. 일단 당분간은 코스트코 금지.